걱정을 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아니, 걱정의 증상을 알아야 상대가 걱정을 하는 상태인지를 알지 않습니까?
김사연에게 걱정에 대해 묻는 시목인데요. 사람이 걱정을 하면 어떻게 되냐는 시목은 순수하게 걱정에 대해 물어본 것이라고 처음엔 생각했었는데요.
죽을 거 알았잖아!
이렇게 취조하는 사람이 걱정에 대해서 묻는다? 걱정을 하면 상태가 어떻게 되냐고 반문하는 시목의 모습에서
너 대신 나더러 물어봐달라고.
티가 많이 났습니까?
아, 이게 누굴 물로 봐.
죄송합니다.
사과하네.
저는 사연에게 한 번 더 떠보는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시목을 걱정하는 사연의 모습에서 동재에게 보였던 것처럼 전보다 마음이 열려 보였는데요. 사과하는 모습과 다르게 지금도 사연을 물로 보는 것 같아 보이죠.
야, 진짜 물로 봤어?
아니요.
야, 영혼 한 개도 없어, 이씨.
전날 밤 자신과 이창준의 이야기를 해줬던 모습에 시목의 마음의 문이 조금 열린 것은 아닐까요? 강원철 지검장과 시목과의 대화를 보면 과거 한조의 부탁으로 동재와의 만남이 있었는지에 대해 물으려 왔던 것으로 보이지만 원철과의 대화에서 시목은 묻지 않았는데요. 강원철 지검장과의 대화에서 두 가지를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식사를 하던 강원철은 문자를 확인하는데요.
돌 많이 맞겠지.
역시나 시목과 동재를 걱정하고 있는 사람이며
내가 막판에 걔를 아동범죄 조사부로 보내버렸거든. 거기선 비교적 일 괜찮게 했어.
시목과의 대화에서 동재는 이창준의 죽음 이후 변화가 있었던 것을 한 번 더 언급하는데요.
제가 서울에 와서 서검사를 총 세 번 봤는데 그때마다 시계가 같았습니다. 구두도 두 번은 같은 걸 신고 나왔고요.
이전과는 달라진 동재의 모습을 언급하는 시목. 자신의 가족을 위해서 대검으로 가려 노력하는 동재의 모습이 한 번 더 떠오르는데요. 본래 강원철에게 오려 했던 목적은 비서의 말 때문이었지만 원철의 모습에서 동재와의 만남에 대해 물으려 했던 말을 묻지 않은 채 자리를 비우죠.
셋 다 같은 시절을 겪었어. 그때 지검에 같이 있었어. 박상무는 그런 사람을 후배 선배한테 다 배신자로 만든 거야.
이 말이 다시 한번 생각나네요. 또한 강원철의 캐릭터 정보에 나오듯이 한조의 불법 행위를 동부지검으로 가져와서 끈질기게 캐고 있다는 것이 한 번 더 설명이 되죠.
동부지검에서 먼저 걸어서 증권선물위원회에 넘긴 것 같습니다.
또 정민아의 통화 내용을 본다면 스폰서라는 대화에선 즉각 답변을 하지만 사생활에서는 즉각 답변을 하지 못하는데요. 시목의 취조 장면에서 나오는 손과 같은 연출을 보여주죠. 이것으로 정민아는 동재의 사생활을 어느 정도 알고 있다는 것이며 사생활의 애인 혹은 바람은 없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죠. 그렇다면 정민아는 동재의 사건의 일부분 관계가 되어 있으며 현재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등장 이후 두 번이나 와이프 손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데요.
남편이 없어졌다는데 그 아들 걱정이 먼저더라고요.
역시나 동재의 사건의 행적 혹은 상황을 어느 정도 알고 있으며 과거 연출처럼 장건 형사가 나간 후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어 형사가 왔다 갔음을 전달하죠.
방금 형사가 왔는데.
자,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동재의 아내의 네일 아트는 전과 같은 젤 네일이며 달력에서는 Erlkönig 디 삼백이십팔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Erlkönig 디 삼백이십팔은 슈베르트 마왕이라고 하는데요. 자, 저번 화에 죄와 벌에 이어 슈베르트 마왕을 또 한참 찾던 중 발견된 것은 가곡의 내용이 아닌 의미에 눈이 갔는데요. 실연사행의 이 단어를 독일어로 번역하면 자살하다 라는 뜻으로 사용되며 마지막 연에서 아이가 죽는 내용으로 되어 있는데요. 번역할 때 죽이다 라는 말로 번역할 수 있으며 그렇지 않으면 고통스럽게 한다고 번역해도 될 듯하다 라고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 연에서 아이가 죽는 내용 혹은 죽이다는 의미는 자살로 되어 있는 통영사건일 것으로 추측하며 죽이다 라는 의미라면 세곡지구대 또한 가능하며 장 변호사 사건 또한 모두 내포된 의미라 생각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의미하는 바는 통영사건이며 죽은 두 소년을 의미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느냐? 장건 형사가 나간 후 문이 닫힐 때 동재 와이프의 통화소리.
집이에요? 방금 형사가 왔는데.
자, 그렇다면 부인과 제이의 인물이 짜고 동재를 납치했다면 통화에서 이런 대화가 오갈 수 있을까요? 뭐 가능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동기가 부족하지 않나요? 또 마왕에 내포된 의미가 모든 사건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통영 사건이 맞다면 설명이 안 될 내용들이 설명이 되는데요. 통영 사건의 생존자와 함께 있을 수 있으며 동재는 살아있고 숨은 이유는 자신의 행적을 쫓을 것이라 생각을 했으며 그것을 와이프가 알고 있을 수 있겠죠. 서동재의 아이들이 사용하는 통영 사건의 피의자의 모습이 가능하며 이야기가 연결되겠네요. 또한 넥타이를 보낸 이유, 구두와 시계를 여러 번 착용했던 이유 또한 시목이 자신의 구두를 기억했던 과거 행동으로 생각할 수 있겠죠. 반대로 이것으로 설명했던 것은 아닐까요? 시목이 장 변호사 사건에서 찾게 될 단서가 무엇일지, 최빛과 우태하 중 덮고 있는 사건이 수면 위로 올라온다면 어느 쪽에서 먼저 나타날지에 대해 궁금해지네요.